Our final destination at the Genesis 1. 하나님이 하사되 우리의 형상대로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가 사람을 만드고 또, 또 하늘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육축과온 땅과 하늘기둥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자하시고 하나님이 자기 형상하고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되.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시고 하나님이 그들에게 도움을 주시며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땅을 정복하라 바다의 고기와 공중의 새와 땅에 움직이는 모든 생물을 받으리라 3세기 1장 26절에 so 써 하나님이 벌써 천년왕 새해의 설렘을 여기다 박아니까 right. 그러니까 이게 요한계시록에 새해의 설렘이 나타난 게 아니고 so 벌써 장세에 천년왕이 하나님의 계세기 1장 천지창조 과정 중에도 so 하나님이 이미 벌써 세루살렘을 방한한다 uh, 그리고 계속 이것을 보여준거예요 누구에게? 노아에게 보여주고 아브라함에게 보여주고 계속 보여주고 독표를 다시 한번 보여주시면 하나님이 하늘의 설계도를 다 보여줬단 말이 so if you 여러분들이 영안이 활짝 열려서 마듯이 그게 점이기 새로 사내이니새이 먼저 봅시다. 붙잡읍시다붙잡도를 잡을 보여야 될거 아니야. 학 붙여놓지 않는 사람은 절대이 세상 돈을 못 이겨. 요대세상돈이 세상에서 절대 에 절대 이 세상에서 돈을 못 이겨. 세상에서 절대 돈을 못 이겨. 절대 세상에돈 이겨. 절대 세 베터 <레어> 좋아요 Why is it better? <레어> 그게 아니고 <아닌 거고 레어> 그래서 가까다서 방런걸 관리할 필요가 없으니까 그냥 no <레어> <to take care 레어> 뭐 대문 열어 놓고 자도 괜찮아. <레어> 그래서 세일로 살대는 눈이 우리 떨 우리 면요 절대 이 세상을 못 이겨낼 겁못이겨그 다음에, 여자 못이겨해그 다음은, 육신의 정력, 안목의 정력, And 이성의 정력. <laughs> 그냥 자고 절대 extreme, 못 이에요. 뭐, 세상, 세상. 세상. so 네, 세상이라 그래. 육신의 정령, 마술의 정력 이성의 자랑. 이것은 이 세상이라고 그래. 이 세상은 누가 주관하냐? 사탄이가 주자. 그러니까 so 이게 이저세로살렘에 눈이 e 붙여서야아 a m 에 n a 서 누가 옆에 사람이 나를 n 어도아저 사람은 n 는 은사를 받 m e n 그그 e n a m e 그 a 지 e n a m e 럼 Amen. Amen. 가 m e n Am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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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보니까 세로산 램이 아직 안 들었어요. 하는 짓을 보면 여러분도 one... 하는 짓을 보면 세로산 램이 열년 전에는 지딱한 명. 아멘. 오늘 I 여러분들은 heard. 이 시간을 통하여 세로산 램에 눈이 확 열렸습니다. 예수인가? 아 I 이연하게 산다고요 이을하게 산다고요 이 세상을 조연하게 산다고요 로는요 세상 붙잡고 그냥 딱딱딱딱딱가 하다가 그 다음에 세상 그냥 나중에 하나님 나라에 가면 부끄러움 대탈 보자 여러분 절대로 황금 멸류관세 의미해질 시간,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아멘. 아멘 번씩, 한 번씩, 한번 여러분과 내가 이 세상 사는 건 아무것도 아니씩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한 n 씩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한 번씩, 한 같이 래요 아멘. 세상 모든 수고 끝다 노래 한번 불러 봐요. <laughs> 세상 모든 수고 나에 새로 사진 노래 한 부르고 신